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, 효. 정조의 효심이 깃들어 있는 도시, 화성. 효의 가치와 효심을 담은 화성시의 새로운 효 문화의 허브, 정조 효 노인복지관을 소개합니다. 화성의 대표적인 문화재인 융건릉 인근에 있는 화성시 정조 효 노인복지관은 정조의 효심을 느낄 수 있는 복지관 운영이라는 설립 취지에 맞춰 교양, 문화, 복지 컨텐츠 중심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노년사회와 교육사업, 어르신의 건전한 여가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건강한 노후를 돕고자 노력합니다.
이곳에서 저는 새로운 나를 찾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새로운 취미가 생겼고 또 생각으로만 하던 것들을 직접 할 수 있게 되어서 활기가 생긴 것 같아요.
건강생활 지원사업, 노인성 만성질환에 대한 예방 및 자가 건강관리를 통한 신체기능 유지 및 증진,
나이가 들어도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건강에 대해 알고 챙기게 되면서 마음도 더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.
무료 급식사업, 화성시 저소득 어르신을 대상으로 균형 잡힌 식사 제공을 통한 건강한 노후생활 지원,
저희 지역사회 내에 어르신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고 계시는지 알게 되었고, 저 식사 배달과 이제 안부 확인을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저희 화성시 정조 노인복지관이 얼마나 힘이 될 수 있는지 또 알게 되었어요.
노인 자원봉사 사업, 어르신들의 지혜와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봉사활동 개발,
내가 누군가를 도우면서 나 스스로 자신에게 더 보람을 느끼고 지속으로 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.
노인 전문 상담센터, 노년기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을 대상으로 전문 상담 제공, 노인 일자리 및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, 어르신들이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사회 참여와 근로소득 기회를 제공.
이곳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내가 더욱 필요함을 느낄 수 있게 되었고요. 나도 사회의 한 구성으로 필요한 존재구나 느낄 수 있어요.
효 문화를 확산하고 지역사회를 통합하는 소통의 중심. 가치 있는 노년의 실현을 위해 노력하는 화성시 정조 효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에게 소통의 중심, 가치의 발견, 새로운 시작. 화성시 정조 효노인복지관.